2? Airborne? 아, airborne 맞았으면, 그죠? 갈! 이게 맞아? 짧게? 최악인데? 마음 편하게. 아, 반갑습니다. 아, 갱플 잘하는데? 뭐한 놈이야, 이거. Airborne? 착취. 상관없고. 부수고. 부수고. 2. Airborne. 평. 평 터트리고. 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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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. Airborne? 아, airborne 맞았으면, 그죠? 갈! 이 새끼야! 어이. 죽어라. 이건 뭐, 압도적 캐리가 아닐까? 하체에서 당연히 이겨야겠지? 뭐야, 하체가 진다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왜 이렇게 돼버린 거야? 우리 팀 왜 이래? 아, 싸운다. 싸우지 마. 아, 뭔 돈빵이요. 실력도 없는 것들이. 이? Airborne?
쓰레기 같은 놈.
보호막 강타? 좋고. 2? Airborne? 하나. W 안 키겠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안 돼. Bottom 지면 안 되는데. 진짜 bottom 지면 좆됐는데. 안 돼. 제발.
더블 킬.
안 돼. 씨발, 피들스틱 한데 왜 져? 여기 한번 살짝 가줄게. 이 뺐다. 돌진했다. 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갈! 아, 그냥. 아니, 차단하고 해. 왜 사서 계속 그거 한 거야. 채팅 칠 시간에 CS 하나라도 더 먹어라, 새끼들아. 아, 반갑습니다.
2? 에어본? 보호막 강타 터트리고, 까비 터트리기. 연타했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, 나이스. 열심히 하니까 이기잖아. 미드 살짝 가준다고 말하고. 하치먼 동코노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갈!
학살 중입니다.
살려준다, 내가 니. 너까지 망하면 끝이야, 진짜 이 게임. 2? 월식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먹고? 너 죽어, 그러다 임마. 포골 한번 이건 먹어도 되겠다. 먹고! 아, 포골에다가 10원까지 주네, 이 친구는. 아, 까비. 간다. 아, 너무 늦었나? 갈!
날뛰고 있습니다.
내가 여기에 서겠다. 내가 미드에 서겠다. 에이씨, 하나 뺏겼네. 오, 야, 얘 왜 이렇게 세? 갱플 눌러볼까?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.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, 풀. 이겨라. 포탄 밀리면 안 돼가지고 이건 그냥 했어야 됐어요. 제발 이긴다고 해줘.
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제발. 아까 좀 두들겨 놓은 게 의미가 있는데? 그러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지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야, 뭔 짓을 한 거야 도대체? 아니, 얘들아, 씨발, 개새끼들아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갈! 엇박으로 끄는 것 좀 의미 있는데? 퀸 이 새끼 왜 이렇게 쓸모가 없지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나 이 게임 진짜 왜 이러냐, 진짜, 오늘. 아, 나 CS도 못 먹어, 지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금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 제압되었습니다.
갈!
제압.
최악은 면했는데? 야, 갱플 없이 싸웠는데 이거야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진짜 게임 존나 어렵다, 진짜. 왜 이렇게 돼버린 거냐, 게임. 야, 퀴나, 진짜, 진짜 죽지만 말아봐, 진짜.
아군이
아, 쟤 왜 저러냐, 진짜. 오, 나이스. 아침은 동권오진. 위쪽에서 오는 제이스 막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지랄? 어우, 야, 제이스가 너무 세다. 아, 갱플 내가 지금 밀어낼 수 있으려나? 아, 이제 역전됐어. 우리 팀 뒤 똥꼬 닦아준다고, 씨. 아우, 똥쟁이 새끼들 똥꼬 닦아준다고 역전됐어. 진짜 존나 화난다, 그냥. 어, 니마. 님 뭐함? 잘했음! 아주 잘했어! 갈! 루시안 딜 맞고. 아, 고맙고, 그라가스!
날뛰고 있습니다.
야, 해주고 있어! 얘들아, 돼, 이거! 이길 수 있어! 요거 해볼까? 해보자. 요거. 이? 잘하네. 위쪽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이스. 아, 우리 팀 다 키웠다, 진짜. 내가 다 키웠어, 니들! 니들 나 아버지라고 불러라, 이 새끼들아. 가보자, 이거. 저 끊어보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갈! 아, 나쁘지 않아. 공쿨 40초 어차피. 나 이겨줄 수 있어. 나 이거 집도해줄게, 이 게임 내가. 어? 나 해줄 수 있어. 진짜, 진짜 해줄 수 있으니까. 진짜 제발 조금만 더 잘하자, 진짜. 진짜 제발요. 진짜 어떻게 해서든지 이 게임을 난 이기고 싶어. 씨발. 루시안 딜 못하게 하고 있고. 좋고. 갱플 위치 확인. 자리 자체가 좋았어요, 이거. 이? 강심.
10년아 일로와. 아침은 벙커도진. 감히 나 사이온을 억까를 하려고 한 죄. 사형! 오고 있어. 나 오고 있어. 승리의 주문을 부탁해. 아, 난 해냈다. 버러지 팀만 걸릴 수도 있어. 게임을 포기하지 않는 건 top의 임무, 아니 의무입니다. 아니 특권입니다. top은 캐리를 해야 돼. <laughs> 진짜 씨발 존나 힘들다 진짜. 왜 맨날 나는 캐리를 해야 돼. 씨발. 나도 버스 타고 싶다 진짜. 버스 타게 해줘 진짜. 피들을 사이온 뭐냐, 왜 이렇게 잘하냐. 그래 그래 그래, 그런 말도 해줘야지 또. 피들 사이온 뭐냐, 왜 이렇게 잘하냐. 그래 그래, 고맙다. 이러면 또 이제 썸네일로 쓸만 하거든요 이게.